용인 기흥구 공세동 탑실마을대주피오레 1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해 면밀히 분석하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대주건설주의 시공하여 2009년 5월에 준공된 단지로 경매 대상은 105동 5층 501호로 54평형 남향 아파트입니다. 한일초등학교가 인접하여 교육 환경이 우수하며 보평천과 삼성 SDI 본사가 인근에 위치하여 생활 편의성과 직주 근접의 이점을 갖추고 감정가는 6억 1,300만 원으로 평가되었으며 1회 유찰되어 최저 입찰가는 4억 2,910만 원입니다. 현재 시세는 5억 3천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 사이로 입찰은 2026년 1월 27일 수원지방법원에서 진행될 예정이며 현장 방문 결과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셨으나 전입세 대확인서에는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하며 관리비 체납 내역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대단지 아파트의 장점과 학군, 천변, 직주 근접의 우수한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으므로 입찰을 계획 중이시라면 문의해주세요.